본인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44년 동안 감옥에 투옥됐다면 그 세월이 돈으로 보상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이러한 일이 노스캐롤라이나에 살고 있는 한 남성에게 발생했습니다. 그 남성은 44년 동안 감옥에 투옥됐지만 무죄로 밝혀져 2,500만 달러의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해당 남성이 받게 되는 보상금은 유사한 사례에 있어서 두 번째로 큰 보상금에 해당된다고 듀크 로스쿨의 잘못된 판결 클리닉이 밝혔습니다. 흑인인 로니 롱으로 알려진 해당 남성은 1976년 당시 54세의 백인 여성을 성폭행했다는 혐의로 기소돼 당시 전원 백인이었던 배심원단에 의해 강간 및 절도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2020년 미국 항소법원의 스테파니 테커 판사는 당시 재판이 끝나고 공개된 증거물들 중 경찰이 고의적으로 중요한 증거물들을 누락시킨 사실이 발견되었고 이로 인해 롱의 유죄 판결은 무효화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범죄 현장에서 발견된 정액 샘플과 지문들은 범인으로 지목된 로니 롱의 것과 전혀 일치하지 않았지만 당시 경찰은 그러한 결정적인 증거물들을 의도적으로 은폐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롱의 억울함을 위해 싸워왔던 클리닉의 변호사인 제이미 라우는 당시 그가 무죄임을 확인해주는 증거물들이 차고 넘쳐났음에도 불구하고 로니 롱은 44년 동안 감옥에 투옥되었으며 그의 무죄에 대해 어떠한 관심도 갖지 않았던 선출직 공무원들의 행태는 어떤 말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롱의 무죄가 밝혀지고 2020년 8월 27일 그가 감옥에서 석방되자 노스캐롤라이나 법에 따라 그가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연간 5만 달러의 보상금과 함께 75만 달러의 일시불로 책정됐지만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금액 제시에 롱은 2021년 해당 금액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 롱의 변호사인 제이미 라우 역시 억울한 누명을 쓰고 44년 넘게 감옥에 투옥된 그에게 주어지는 보상금 치고는 너무나 터무니없는 금액이며 너무나 적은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롱은 콩코드시와 노스캐롤라이나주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후 총 2,500만 달러의 보상금 지급에 대한 합의를 받아냈으며 콩코드시는 롱의 부당한 유죄 판결과 이전 시 직원들의 심각한 판단 오류 및 고의적인 위법 행위에 대해 인정하고 책임을 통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롱의 합의금에는 콩코드시에서 지급된 2,200만 달러와 이전에 그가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수사국으로부터 받았던 300만 달러가 포함됩니다. 콩코드 시의회는 성명을 통해 롱과 그 가족들에게 잃어버린 시간을 완전히 돌려줄 수는 없지만 이번 합의를 통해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책임을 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44년 동안 무고하게 옥살이를 했던 로니롱이란 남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소식을 날마다 접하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